자, 여러분, 저는 오늘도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액션캠 그리고 담당 PD와 함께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PD님. 저희 일단 회의 먼저 좀 하시죠. 들어오세요. 저희가 그동안 이렇게 제가 장 보는 비용을 받으면 제가 막 flex 했잖아요, 시장에서. 그래서 오늘은 좀 우리 PD님과 좀 회의를 좀 해가지고 뭐를 살지 정하는 게 어떻습니까?
저희 항상 근데 회의하면서 하지 않으셨어요?
네. 네. 아, 저희가 항상 회의를 하면서 했나요?
네.
그래요? 아, 제가 그러면 그 회의를 다 우리 PD의 말을 무시한 것 같아요. 오늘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PD님, 오늘 장칼국수에 그러면 채소는 어떤 거를 좀 사면 좋을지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당근.
당근 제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 <laughs> 패스! 사장님! 어머, 사장님, 이게 얼마냐? 악수, 악수!
예, 왜 또 하려고 그래?
이야, 어머니.
예.
아니, 오늘 저 장칼국수 요리하려고 그러는데 육수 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육수 재료가 또 여기서 사러 왔죠. 멸치랑 이런 거, 기타 등등.
<laughs> 그래요?
<laughs> 어머니, 빠마 또 언제 하셨어요? 이렇게 이쁘게 됐어, 빠마가.
빠마? 빠마 이쁘게 잘 됐어?
어머, 어머니, 깜짝 여기 앞머리 이렇게 말린 거 김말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laughs> 어머니, 장칼국수를 하려고 그러면 육수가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그치. 육수가 제일 중요하지.
그러니까 육수를 내야 되는데 저는 어머니 육수 하면은 멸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뭘 해야 돼 맛있어요?
응. 아니야, 아니야. 멸치도 넣고, 다시마도 넣고, 새우, 예, 예.
새우도 어머니 그런 거 어머니 그럼 걔네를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먹새우 그런 거 넣고, 응. 그렇지. 같이 넣고서 이제 보 같은 데 싸갖고서. 응.
여기서 좀 세 개를 꼭 넣어야 된다.
세 개를 꼭 넣어야 되려면은, 아, 그러면은 다시마, 멸치, 새우, 육수 끓이는 거.
세 개는 꼭 요거 사서 넣어야 된다 하면 제가 그거를 살게요, 어머니. 뭡니까? 다시마! 멸치! 새우? 오, 어머니 새우도 종류가 엄청 많네요.
그건 세 가지는 필수. 아, 새우는 이제 이런 거는 볶음 새우고, 여기 요거.
네. 먹새우는 색깔이 진짜 다르네.
어.
약간 먹색이네.
그걸로 해야 맛있어. 이게 10,000원이거든?
예.
네, 5,000원씩.
어머니 요것도 조금만 주셔.
조금만, 그만큼만요.
조금만. 뭐 다시마 접는 우리 다시마 요정. 아, 또 어머니 와서 또 이렇게 막 질르고 했네.
맨날 이쁘게 잘하고 댕겨, 이런 데서.
아니, 어머니 같이 빠마 하셨어요, 두 분이?
아니.
그래요?
<laughs>
어우, 저 어머니도 긴마리가 많네, 머리에. <laughs> 감사합니다. 저 맛있게 먹을게요, 어머니.
예, 그래요. 예.
이야, 수고하세요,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공사했었잖아요, 골목.
네.
오, 되게 깨끗해졌네요, 가게들이. 오, 여기 얼마 만에 이렇게 다시 여셨어요?
한 4개월?
4개월? 아이고, 4개월 기다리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사장님. 아이고, 제가 좀 반죽을, 밀가루 반죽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칼국수를 만들려고 그래서 밀가루를 좀 사러 왔어요, 사장님.
밀가루?
밀가루 좀 있을까요?
밀가루 조그만 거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사장님. 조그만 거 주실래요? 오, 와, 요거 딱이다. 사장님, 이거 반죽, 면 뽑으려면 반죽을 해야 되는데 밀가루에 물에 소금만 넣으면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뜨면 돼.
밀가루에 소금이랑 그렇게만 넣어서 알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좀 부끄러움도 많으시고 약간 수줍어 하시니까 이거를 빨리 사서 제가 가도록 할게요, 사장님. 너무 부끄러우시죠? <laughs> 많이 부끄러우시죠?
아니.
<laughs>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1,500원 주세요.
1,500원이요? 오, 좋았어. 사장님, 여기요.
아유, 아니에요. 무슨 소리 사장님 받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받으세요. 사장님 안 돼요.
왜?
저 당연히 받으셔야지 사장님. 무슨 소리예요. 아유, 아니에요 사장님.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데 받으셔야지. 아유, 아버지 웃음소리 되게 멋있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사러 올게요. 아버지 감사해요. 아버지 잘생겼어요. <laughs> 아버지 잘생겼어요. 어머, 야, 어머니 능력자시네. 아버지. 야, 부럽다. 아야, 갈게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제가 중앙시장이 거의 여러분 저에게는 물론 결혼은 하진 않았지만 친정 같은 곳이잖아요.
시장에 친정어머니가 몇 분 계세요?
제가 정확히 시장의 친정 어머니들이 842분이 계시거든요. 자, 여기서 저는 채소를 사도록 하는데 어머니 잠깐 어디 가셨나 봐. 그럼 뭐 기다리죠. 나오세요. 혹시 또 손님이 올지 모르니까 앉아가지고 좀 아우 좁아라.
여기 계신 어머니는 몇 번째 친정어머니세요?
여기 계신 어머님은 저의 730, 아 잠깐 33번째였나? 730 맞다. 네 번째 어머니시네. 아이고, 우리 734번째 어머니 전화 온다 지금. 네, 여보세요? 지금 여기 어머니 화장실 가셨는지 자리에 안 계시거든요. 가게 안 나왔어요? 아니, 가게는 나오셨는데 어머님이 화장실 가셨는지 화장실 가서 빠지셨는지 안 오시네요. <laughs> 어머니 오시면 제가 다시 전화를 하고 할게요, 어머니. 알겠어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어머니 어디 갔다 오셨어요?
호박 미워서 호박 이쁜 거로 갖고 왔어.
와, 어머님이 그새 예쁜 호박 갖고 오셨네.
그치?
야, 얘네 너무 잘생겼다.
어. <laughs> 근데
반지르르 하고. 오늘 제가 장칼국수를 좀 하려고 그래가지고 장칼국수에 넣을 채소를 사려고 그러거든요.
파, 호박, 감자.
호박 필수잖아요. 호박이랑 또 장칼국수에 감자 들어가요?
감자 들어가면 좋지.
감자를 어떻게 넣어요?
감자 저기 반 쪼개서 4분의 1 정도씩 조금씩 넣으면 돼.
네. 조금씩 넣어서?
그럼 시원해.
오! 그럼 시원해요?
호박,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청양고추도 좀 넣으려고.
청양고추 조금 넣으면은 양념을 해가지고 떠놓게.
네.
안 먹는 사람들 있잖아.
아, 고명처럼 올리는 느낌으로 해야겠다.
그러니까 고명처럼 올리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와, 어머니 아니야, 몰랐네. 보자.
요거 예쁜 거 제일 예쁜.
아유, 어머, 얘네 몸매가 어머니 나갔다 진짜. 싹 빠졌네.
날씬한 게.
<laughs> 얘네?
<laughs>
우와, 얘네 장난 아니다. 어머니 충분해요.
이거는 그냥 찍어 먹어도 돼.
고구마 주세요.
그리고 파도 반만 줘?
어머니 반만 주시오. 어머니 감자 어딨어요?
감자 난 없는데.
아, 그래요? <laughs> 잠깐만. <laughs> 어머니 감자 구하러 가셨어. 어머니 얼마입니까? 요렇게.
얼마 받아야 돼? 응.
아유, 어머니 다 받으셔요. 깎아주지 마시고. 어차피 방송국 놈들 돈이라 괜찮으니까.
깎아주지 말고. 응.
<laughs> 감사해요.
<laughs> 예.
아유, 예, 아유, 어머니 제가 감사하죠.
고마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요.
예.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 그녀의 정갈함을 볼 수 있는 빨대, 그리고 여기 커피.
뭐들이
사장님, 오늘은 좀 유자차를 먹고 싶어서 왔어요.
시원하게 따뜻하게
허, 시원하게, 여기 시원하게도 돼요?
되죠?
오, 사장님 그럼 시원하게 두 잔 주세요.
네.
야, 라라라. 와, 또 유자가 듬뿍 들어가네. 사장님 여기서 장사 몇 년 하셨어요, 장사?
손이 8년, 9년째.
9년째?
예.
야, 9년 해보니까 좀 어때요, 사장님 시장에서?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극과 극이지 뭐.
극과 극이에요. 작년이 훨씬 잘 됐어요?
예. 당연하지.
아, 올해도 잘 돼야 될 텐데.
예.
코로나 빨리 사라져가지고 좀 옛날처럼 활기도 찾고 우리 마스크 벗고 얼굴도 봐야 되는데, 그죠?
당연.
허!
서현수 얼굴을 봐야지.
그니까 얼굴 엄청 예쁜 거 알잖아요, 사장님. 와, 너무 신기해. 여기서 얼음이 이렇게 나오네요.
원래 서씨들이 이쁘다.
아, 서씨구나. <laughs> 야, 아니 서씨는 속일 수가 없어. 마스크를 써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 매너 좋고. 아, 그래.
그러니까 매너 좋지, 성격 좋지, 끈기 좋지, 왜 인물 좋지.
그래, 그래.
아우, 남자들이 줄줄 줄 서잖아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알겠어요. 와, 유자차를 아이스로 마시는 거는 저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따뜻하게만 마시고 너무 신기하다.
진짜. 여름에 이거 많이 나가지.
그래, 여름에 이거 베스트 인기 메뉴.
아니, 레몬.
그럼 겨울에는요, 사장님?
응. 겨울은 쌍화차. 예, 쌍화차하고 이 유자 따뜻하게 먹고.
상하차. 유자 따뜻하게. 이렇게 사장님 어디 분이세요?
어.
쌍화차가 안 돼서 상화차라고 하시네.
나 부산.
부산, 야, 부산 갈매기야.
<laughs>
<laughs> 부산에서 어쩌다가 이렇게 또 오셨어요, 천안까지?
신랑 따라 올라온 거지, 미. 애들 무스마 둘이는 다 커가지고 장가가고 했으니.
아, 그래요? 아유, 다 머스만 또 장가 가서 조금 아쉽네. 우리 같은 서씨 또 며느리 될 뻔했는데.
막내는 있다.
사장님 막내는 있어요?
막내는 지금 울산에서 해양경찰 하고 있지?
해양경찰 어머니 충성! 나중에 막내 오면 연락 좀 주세요.
나이 몇 갠데?
몇 개 같아요, 어머니?
30대는 안 된 것 같은데.
어머, 우리 미인, 서씨 미인 뭐라고요? 30대 안 된 것 같다고. <laughs> 여러분, 아니요, 골든벨 울려야 돼. <laughs> 어머니, 알겠어요.
얼른 잡사라.
어머니 잘 마실게요. 얼마예요?
그냥 뭐.
아유, 어머니, 무슨 소리예요.
3,000원, 3,000원.
돈 있어, 돈 있어. 또 이쁜 서씨일수록 계산은 철저해야지.
빠는 힘이 좋아야 된다.
아, 아우, 맛있다.
근데 살 어찌 그리 빨리 빠졌노?
세 가지만 포기하면 살이 쫙 빠져요. 아침, 점심, 저녁. <laughs> 어머니 간다. 어머니 간다.
물 더 넣어줄까, 시원하게?
어머니, 물 조금만 더. 너무 맛있다. 너 미인이 타주니까 역시 다르네. <laughs> 어머니 감사해요. 우리 또 만나요. 미인끼리 한번. 어머니 잘 마셨습니다. 어머니 다음에 또 봬요. 짜잔! 여러분 장 다 봤습니다. 오늘 면도 뽑고 여러분을 위해서 맛있는 장칼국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비를 사서 너무 신나요. <laughs> 자, 그럼 요리하러 가볼까요?